세안을 하고 왔고요. 모링가 팩을 해볼 텐데요. 진정 효과로. 세안을 하고 나선 pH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토너를 뿌려줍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흡수를 좀 도와주고요. 이게 두들겨주는 게 피부 흡수도 잘 되고요. 피부 탄력도 생기는 거. 왜 김혜수는 하루에 100번 이상을 두드린다고 하더라고요. 세럼 3개 펌프 해서 발라줍니다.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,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 또한 두들겨줍니다. 흡수. 그리고 팩을 할 때는요, 이렇게 립글로즈를 한번 좀 발라줄게요. 제 유사나 립글로즈가 있는데 그걸 다 써서 눈은요 이렇게 가려줄게요. 이렇게 가려주고요. 이제 모링가, 네, 모링가 가루거든요. 여기에 뭘 넣을 거냐, 이프라임을 넣을 겁니다. 이프라임을 네, 이렇게 캡슐로 되어 있거든요. 쫙 나오는 거 보이죠? 네, 이렇게 쫙 짭니다. 그리고 남은 건 제가 먹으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물을 부어서요. 그래서 네, 이거는 빨리빨리 좀 저어줘야 되거든요. 네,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, 네, 이렇게 이 정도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쫙 내려보낼 겁니다. 네, 이렇게 모링가 팩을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렇게 발라주실게요. 잘 뜯어내지기 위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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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일게요. 이렇게 해서 15분입니다. 15분 후에 뵙겠습니다. 네, 15분이 지났습니다. 어떻게 떼는 방법도 중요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 옆에를 이렇게 화장지 이렇게 물로 적셔주시는 거예요. 지금 바짝 말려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꾹 꾹꾹꾹꾹 이렇게 물기를 이렇게 물을 이렇게 묻혀주시고 아래서부터 위로 뜯어내시는 거예요. 이 쿨링팩이 약간 박하향이 나고요. 박하가 약간 들어가 있어가지고 얼굴이 시원한 그런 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. 네, 여기 솜에다가 물을 좀 적신 다음에 이렇게 살살살살 뜯어내면 돼요. 네, 이제 모링가 팩을 다 제거를 했거든요. 제거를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더 두껍게 바를 필요는 없으세요. 그리고 저희 아이는 지금 유분기가 많은 약간의 지성, 복합성인 피부라서 유분을 많이 쓰지는 않을 거예요. 이런 피부일수록 수분을 많이 써야 되는 피부거든요. 그래서 좀 얼굴에 좀 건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유분과 수분을 5대5로 쓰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좀 지성이다, 유분이 많다 그러면 수분을 4개, 수분을 4개, 그리고 유분을 2개 이렇게 쓰셔서 발라주시면 돼요. 섞으셔가지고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 왜? 아우, 내 피부에는 기름이 많아서 지성이어가지고 저는 유분 쓰면 안 돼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죠. 그렇다고 해서 너무 수분만 쓰면요, 그래도 피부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유분을 조금 쓰시고 수분의 양을 좀 더 늘리는 방법으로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30번은 두들기세요. 많이 뚫리면 많이 뚫릴수록 좋고요.
네, 지금까지 셀라비브를 통한 피부 케어, 피부 마사지 말씀드렸습니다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제가 피부가 약간 건성이었고요. 그리고 피부가 좀 주름이 이제 좀 이제 나이도 있다 보니까 생기기 시작했었었는데, 하지만 이렇게 저도 관리를 계속 해주다 보니까 잔주름도 많이 펴졌고요. 확실히 피부에 수분이 차오르니까 더 탄력 있는 피부가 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조금만 신경 쓰시면 예쁜 피부, 탄력 있는 피부 가지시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. 이것은 일주일에 한 번 더 해주시면 좋고요. 일주일에 한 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